안녕하세요. 저는 안서준입니다. 이분은 저의 조수 손놈이고요. 오늘은 슈퍼레이스에 이어서 파워레이스를 만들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죠. 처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그려놔야 재밌지요. 하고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거는 한
파워 레이지 통 될까요? 우리 통만 될까요?
3m로 만들려고 했는데 한 10m 정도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우리는 트랙이 이렇게 적지만 적긴 적지만 그래도 뭐 3m 아니면 5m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 트랙이 한 2m 정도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지 말고 유턴이 좀 없나? 이건 이게 이제 여기에 있는 건 아닌데 나중에 또 계단이 또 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요, 지하 하면은 되는 거죠.
이렇게 유턴?
얘를 이렇게 해주고 네. 유턴이 없나요? 이거 직선을 하나 꽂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있을까? 다 있어. 이걸로 하지.
유턴 빼기가 있나요?
유턴 빼기 없는데요?
<laughs> 유턴 빼기 있나요?
바퀴벌레 시한폭탄 버려야죠.
<laughs> 네크형.
아!
<laughs> 네크형.
이렇게 해보고 그래서 돌아갈 겁니다.
<laughs> 보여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보여요, 그냥.
응, 뽀로로 크롱은 뭐예요?
<laughs> 내 보여.
네크롱? 네크롱은
<laughs>
네크롱은 똥이에요.
불타는 정글야. <laughs> 불타는 정글야.
<laughs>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이씨, 아이씨, 저기다, 저기다.
불타는 정글야.
오늘은 그 까만색이 없어가지고, 어이, 큰일 났다요. 어이!
불타는 정글야.
불타는 상황. 아, 망했다. 야, 오늘 이거 망했는지도 모르겠는데?
불타는 똥꼬맨. 불타는 똥꼬맨.
궁금해.
불타는 똥꼬맨.
저기서 이제 터널을 할 거야. 네?
불타는 똥꼬맨. 불타는 똥꼬맨.
쭉이 저기서 이제 또 이렇게 터널을 살짝 만들어줬는데, 내 터널이 좀 이렇게 만드는 여기가 일단 울타리가 하나
불타는 똥꼬맨. 불타는 정글야.
이게 막혀 있지만 그래도 이거를 부시고 간다 하면 이제 지름길이 될 수도 있죠. 이 지름길이 또 될 수도 있어요.
불타는 불약.
엄마?
불타는 불약이다.
불타는 블랙은 뭐고? 이렇게 하면은 문 닫잖아요.
불타는 똥이다.
그러니까
불타는 똥이다. 불타는 똥이다. 불타는 똥이다. 불타는 똥이다.
이거도 바꿀까?
불타는 똥이다. 불타는 똥이다. 불타는 똥이다.
어렵긴 어렵네. 아,
똥크영.
똥크롱. 자,
똥짜옴.
똥 싸우면 뭐고?
크영 짜옴.
아, 찾았다.
크영 두 개.
이거는 보내줍니다.
크영 세 개. 크영 네 개. 크영 100개.
그건 100개겠죠?
크영 똥.
이거 좀 있네. 예. 네. 그래서
불타는 정글야지 똥.
요거를 좀 뭉치게 할 건데
불타는 정글야지 똥.
이쪽으로 갈까요?
불타는 정글야지 똥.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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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불타는 정글야지 똥.
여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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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 아우,
똥이다.
이렇게 하고 이제 한 2m 정도 된 것 같은데 더 이상
불타는 똥이다. 불타는 떠여집니다. 깨져집니다. 불타는 똥금입니다.
만들어. 이런 게 있거든요. 이런 거 좀 많이 보다가 여기에 딱 연결할게요. 멈추.
자자자, 이제 똥꼬 만들자.
똥꼬. 아, 똥꼬는 뭐고? 아, 여기 이제 똥꼬는 뭐고요?
자자자, 이제 똥꼬 만들자.
계속 똥꼬 똥꼬 얘기.
자자자, 똥꼬를 만들자.
똥꼬 얘기는 계속 나오네요. 승범이가 똥꼬 똥꼬 하네요.
자자자, 똥꼬를 만들자.
승범이가 매일매일 똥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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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너무 시끄러워요.
자, 이제 똥꼬 만들자. 자, 이제 똥꼬 만들자.
이거는 이제 딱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 이제 똥꼬 만들자. 자, 이제 똥꼬 만들자. 자, 이제 똥꼬 만들자.
괜찮. 괜찮. 으이씨. 아우, 근데
자, 이제 똥꼬 만들자. 자, 이제 똥꼬 만들자.
괜찮습니다. 네.
자, 이제 똥꼬 만들자.
하나 정도 이렇게. 자, 이제 갑니다. 이제 진짜 완전 본격적인 그런
자, 이제 똥꼬맨 만들자.
똥꼬매는 뭐예요? 빨리빨리 만들어야죠.
자.